누리야, 어떤 손? 땡. 어떤 손? 아까 어떤 손? 어떤 손이야? 이 손이야?
이 손이야?
땡. 누리 어떤 손? 짜증나 이제? 어떤 손? 확실해? 누리야, 이거 맞아? 이거 맞아? 확실해? 오, 남잔데, 쌍남잔데. 딩동댕. 어떤 손? 오, 봤어? 어떤 손? 오, 맞아? 확실해? 확실해? 이 손이야? 누리야, 확실해? 진짜? 여기가 맞아? 딩동댕. 어, 아이고, 아이고. 잘 자요.
일 호 굴비에 비해 크고 실한 제사 호 굴비. 자사 제사 호 신종.
한 사람이 놓고 한 사람이 붙이면 되잖아. <laughs> 쉬운 거 말라고. <laughs> 어?
안 쉬워. 이렇게 칼로 칼같이 접어야 돼.
어떻게 해서는 쉬운 것만 하려고.
이거 봐. 이렇게 개떡같이 주면은 자기가 쉬운 일이지?
자기가 이거 해 그러면. 응?
응?
자기가 이거 해.
자기 이렇게 꼼꼼하게 붙일 수 있어?
열받아 누리야?
누리 아까 진짜 눈동자 엄청 커졌어.
계열받지 진짜. 물어 한번 누리야.
우리 누리는 착해서 안 물어.
아까는 방에서 쫓겨내질 않나 그지? 성격 개떡같아 그지 누리야. 물어. 그거나 빨리 붙여 자기.
왜 자기 보고 붙이라고 내가 몇 번 말해. 딴 거 하려고.
쉬운 것만 하려고.
아니거든?
귀찮은 거 안 하려고 그러고.
아니거든?
쉽고 크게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빼는 건 아니 아니
응, 내가 해볼게. 이거 붙여봐. 왜?
하지마. 그지 넣어보려고 한번 이렇게.
여기다 할 거야? 어.
돈 저거 빨리 저거나 이어 자기야. 내가 할게.
아, 나 잘 못하겠어. <laughs>
손가락 손.
비웃었지?
응.
웃겨?
뭘 하겠다고 하는 게.
하지도 못하면서 하겠다고 하는 게?
어.
자기가 없으면 다 해. 열 시간이 걸리든 스무 시간이 걸리든.
어, 반대로 하라 그랬는데 쟤도 반대로 붙여놨네?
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The clock struck one, the mouse ran down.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저번에 나 계속 잘 만들지? 짜잔. 어때?
어?
어때?
이거
거품 나?
손에 붙어서 안 떨어져.
헐.
찐뜨기 같아. 힘주고 손 찜이야?
쓰레기지.
내가 손 어떻게 빼지? 간다. 간다.
으아!
아이고 이뻐라.
<laughs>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한없이 나와 어떻게?
좋아?
예?
내가 카네이션 만들었어.
아,
열어봐봐.
어떻게?
예쁘지?
어떡해?
이번에 용돈은 아빠가 받아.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엄마는 편지나 뽑아.
<laughs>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아, 이걸 다 끌고 올라오면 어떡해.
어머머, 어머머, 어머머. 잠깐만.
바꿀까?
야, 뭐가 이렇게 많냐, 명준아. <laughs>
응?
<laughs> 떡볶이 먹으러 가는 길. 신당동?
응. 떡볶이 타.
떡볶이 타운으로. 아까 몇 시부터지? 아까 한 열한 시?
몰라.
열한 시부터 노래를 불러서 안 나오네. <laughs> 열두 시 사십사 분.
어,
가자. 떡볶이 타운. 어.
우와. 입구부터 맛있는 냄새나.
어, 아, 얘네 그 닭발 먹은 데가 여기네.
아, 황급히?
황급히.
연예인들도 진짜 많이 왔다. 진짜 배부른가 봐.
사이다 먹어, 사이다.
비빔국수를 먹으면 안 됐어. 근데 여기 또 사람 잘못 앉았어.
저 사람들 떠드는 소리보단 낫네.
지글지글 보글보글. 보글보글 짝짝.
네? 맛이? 이 면은 불을까봐 못 묻혀놓고.